에메랄드. 안돼, 다시 집어넣어버렸어. 아, 배고파. 아, 마침 핫도그집 있네, 여기. 아, 좋아. 메뉴. 아무것도 안 팔아. 아, 저기요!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요! 저 돈 많은데 지금 이렇게 뿌리고 저기 아저씨! 아니, 아저씨 어디 갔어? 아, 보이지도 않고. 아이, 그냥 가야겠다. 아저씨 돈 벌기 싫은가 봐요. 저거는 요즘 유행하는 인형 뽑기 아니야, 이거? 우와! 마인크래프트에도 인형 뽑기가 생기다니. 와, 신기하다. 잠깐만, 저 금리빨 아니야? 아, 맞아. 나 금리빨 필요하긴 하지. 며칠 전에 옆집 퉁퉁이한테 맞아가지고 이빨이 5개 정도 나가긴 했는데 하나 정도는 금리빨을 껴줘야 또 깐지가 나지 않겠어? 좋은 거 되게 많은데? 한 판만 해볼까? 허! 왜 안 들어가? 허! 들어간다! 와, 좋아, 좋아. 한 3판 정도만 해야지. 좋아. 자자자자. 아, 이거 안 보이네. 지금 집게부터 움직여볼까? 집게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리고 어떤 놈을 잡아야 되지? 저쪽에. 어짜. 뒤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자, 이쪽에서 한번 내려가면 좋아. 잡나? 아, 못 잡았어. 아, 살짝 앞으로 당기면 되겠다. 좋아. 살짝 앞으로. 됐나? 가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에메랄드 잡았어. 이제 내가 옮기는 건가 보다. 좋아, 에메랄드 안 떨어지겠지? 자, 옆으로, 옆으로. 우와, 신기해. 자, 옆으로 왔다. 그 다음에 앞으로. 앞으로? 떨어졌다! 나왔다, 나왔다! 호호, 에메랄드. 안 돼, 다시 집어넣어버렸어! 이럴 수가. 아니야, 아니야. 한 판만 더 해보자, 한 판만. 아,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좋아. 이번에는 저기 금리빨. 아까 내가 필요했던 금리빨을 뽑는 거야. 아, 근데 금리빨 저거 작아가지고 잡히려나? 아, 좀만 더 옆으로. 아니야, 한 칸만 더 옆으로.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살짝 한 칸만 더. 아, 됐어. 이제 뒤로 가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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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나? 자, 가자! 잡았나? 잡았다! 금리빨을 잡았어! 자, 옆으로 갑시다. 띠리리리리띠. 안 떨어뜨렸겠지? 좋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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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헛! 왜 안 떨어뜨려? 야! 너 지금 돈 먹었으면 야, 떨어뜨리라고! 야! 쾅쾅쾅쾅! 이렇게 인형 뽑기가 고장이 났을 때는 발로 펑! 어퍼컷! 안 통하잖아. 다시 한번.
나왔다! 와, 금리빨! 좋아! 좋아, 이제 치과 가서 붙여달라 해야지. 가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요, command block을 이용한 인형 뽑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일단 command block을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레버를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문장이 되게 길기 때문에 복사를 해서 넣어야 돼요. 이 문장, 이 명령어들은 제가 저쪽에 사이트를 첨부해서 주소로 남겨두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주면 띠리링, 이거 보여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인형 뽑기를 만들기 위한 공장이 만들어진 거예요. 아, 근데 공장이 만들어진 거면 난 인형 뽑기 사장인가? 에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도 두 번째 복사 명령어를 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명령어를 치고 나서 이제 레버를 당겨주면, 자, 이제 세팅이 완벽하게 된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이 몬스터 알이 인형 뽑기 그 알인데요. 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설치! 자, 하면은 이렇게 인형 뽑기 기계가 나와요. 되게 신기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인형 뽑기 안에다가 인형을 넣어야 되는데, 이 키를 가지고 인형 뽑기 옆으로 가면 이렇게 뚜껑이 열려요. 신기하죠? 그리고 뚜껑이 열리면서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주인장만 할 수 있는 엄청난 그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키를 누르면서 돌아다니시다 보면요, 이렇게 아이템이 놓여지기 시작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거 이렇게 틈새 시장에도 이렇게 막 놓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자, 이게 최대로 많이 놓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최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키를 누르고 나와서 이제 금블럭이 있어야 되는데, 금블럭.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이 근처에서는 게임 모드가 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정 정도 멀어져 있는 다음에 이제 랜서버를 이렇게 게임 모드를 열고 게임 모드를 쓰면요, 게임 모드가 열리게 돼요. 자, 근데 가까이 가면 게임 모드가 풀리죠. 자, 그래서 멀리 와서 이렇게 금블럭을 또 꺼낸 다음에 가까이 가야 됩니다. 이렇게 금괴를 가지고 넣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넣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눌러가지고 앉은 후에 이렇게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인형 뽑기를 움직이면 저 집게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면 못 잡아요. <laughs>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이게 안 보여요, 한 번에. 그렇기 때문에 감으로 때려 맞춰야 돼요. 한 세네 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허짜! 이번엔 잡았다. 아, 돈이 없어. 자, 이게 금괴 하나당 한 판씩이기 때문에 더 하고 싶으면 돈을 더 넣어야 돼요. 뭐 집게 사장도 아니고 우리 돈을 좋아해 이거. 좋아, 내려간다. 못 잡았어? 되게 어려운데? 간다!
오, 잡았어요, 잡았어. 자, 제가 잡은 건 수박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잡고 나서 이렇게 맨 끝으로 이렇게 출구 쪽으로 갖고 움직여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좋아, 수박이 나왔다. 오호. 자, 이렇게 수박이 나왔는데요. 뭐 어떠신가요? 오늘 인형 뽑기는 되게 <laughs> 되게 뭐 시내에 있는 인형 뽑기처럼 이렇게 막 잡으면 떨어뜨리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